다음으로는 progress bar 컨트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된 예제 파일에서 또 프로젝트 파일을 열어주시고요. Progress bar는 여기 위쪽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이렇게 한번 펼쳐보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미지가 없는데 저희가 어떻게 적용이 되어 있는지 1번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progress를 보시면은 이미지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이미지를 한번 보시면 어떤 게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보실 수 있고요. 이 3번과 4번은 두 가지의 컨트롤들이 같이 사용이 되어 있는데요. 한번 오른쪽 우클릭을 하셔서 어떤 컨트롤들이 같이 사용되는지 보겠습니다. Progress bar 컨트롤하고 slider 컨트롤 같이 사용되어 있고요. 지금 binding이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Progress를 한번 보시면은 네, sliding이 bind with slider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미지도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2번 이 텍스트 컨트롤은 저희 3번, 4번하고 같이 연동이 되어 이렇게 instruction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Instruction이 아니고 Lua logic으로 해서 이 3번, 4번의 이런 핸들이 움직일 때마다 변경이 되게끔, 표현이 되게끔 Lua로 logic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또 tool 보시면은 Lua script에서 관련된 로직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또 어떤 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우리 5번하고 6번은 버튼 컨트롤이네요. 버튼 컨트롤이고 저희가 많이 다뤘던 long press, 꾹 눌렀을 때 0.1초 간격으로 noti가 가는 그런 스타일의 버튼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가운데는 또 progress bar, 지금 하고 있는 progress bar 컨트롤이 있고요. 네, 여기도 Lua로 로직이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눌렀을 때 5번이랑 6번 버튼을 눌렀을 때 이 값들이 progress 값이 변하도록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어떻게 구현이 되고 있는지 시뮬레이터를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외부에서 컨트롤을 줘야 되기 때문에 instruction helper를 통해서 확인을 한번 해볼 거고요. 우선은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바뀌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noti도 발생하고 이 그에 맞게끔 이 value도 텍스트 컨트롤도 변하고 있는 거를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버튼 이렇게 꾹 누를 때마다 noti가 발생할 때마다 progress bar가 바뀌고 있는 거를 여러분 보실 수 있으시죠. 그러면은 이번에는 여기 같이 이 부분 instruction helper를 통해서 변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뮬레이터를 Visual TFT랑 연결해 줘야 되겠죠. 자, 네.
연결이 됐고요. Instruction Helper를 눌러주시면은 여기 가운데 있는 거를, 자, 여기 Instruction Helper 좌측에 이 Progress 들어와 주시면 저희가 이제 지금 스크린 아이디 0번에 컨트롤 아이디 1번에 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저희 값을 뭐 저희 그 기본적인 state를 아까 10으로 설정해 뒀는데 이렇게 숫자를 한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Go send. 이렇게 바뀌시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시죠? 한번 또 바꿔보면은 네, 이에 맞게끔 instruction이 또 발생되고 지금 외부에서 준 것처럼 해서 이 시뮬레이터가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바꿨을 때도 네, 계속 바뀌는 거를 보실 수가 있으시고 그때마다 발생하는 instruction을 또 보실 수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MCU에서 실제로 이 명령을 줄 때 그때 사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Progress bar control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어서 바로 slider 컨트롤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lider 컨트롤 예제 파일 들어와 주시고 네, 파일 열어주시면요. 네, 여기도 그 앞전에 했던 progress bar랑 같이 네, binding 되어 형태로 사용되는 걸 보실 수 있으세요. 이 binding 될 때는 이 progress bar가 이 slider랑 이렇게 연속적으로 progress 하나 더 빨리 이렇게 하나 더 앞전에 와 있어서 binding이 되어 있으셔야 됩니다. Progress는 한번 보시면은 똑같이 bind with slider로 이제 sliding 형태가 되어 있고요. 네, 이번에는 slider이기 때문에 slider를 한번 보시면은 네, input으로 이제 마커, 네, 이런 마커 핸들이 표시가 되어 있고 표시를 해주셔야지 이게 생기고요. 그리고 이 타입으로 넣어졌는데 만약에 디폴트로 했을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긴 모양의 마커가 생깁니다. 네, 저희가 이미지를 해놓고 실제로 이미지는 저희가 이렇게 만들었던 핸들로 만들었던 이미지를 갖고 와서 이제 사용하시면 되세요. 네, 그리고 이 3번 이 텍스트 컨트롤 보시면은 Lua logic을 처리해서 이 또 1, 2번 progress bar slider가 움직일 때마다 그 값들을 이제 표현해 줄 수 있게끔 Lua로 처리가 되어 있어요. 저희 Lua 처리를 한번 보시면은 이번에는 이 Lua 처리를 로직에 이 값으로 통해서 이 device의 백라이트까지, 이 밝기까지 조절할 수 있게끔 저희가 그런 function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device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downloading까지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저희 시뮬레이터를 통해서 확인을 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숫자가 바뀌시는 걸 보실 수 있으시고요. 저희가 이 값도 이 property에서 정해 주실 수가 있어요. 지금 저희가 255로 해놨고요. 네.
네, 이렇게 보시면은 value 값들을 이렇게 설정해가지고 시작 값이랑 end 값을 이렇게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이것들이 이 기기에서 밝기 조정을 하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device하고 이 시뮬레이터랑 COM8를 이용해서 네, 연결을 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금 소리가 났죠? 이제 연결이 되었다는 얘기고요. 네, 저희 Tools에서 Project Wizard, 네, Project Wizard 와서 이제 COM downloading을 네, 눌렀고요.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거의 다 90%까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여기 이제 output pane의 이 진행도가 네, 보이고 있어요. 네, 여기 지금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었다고 네, 문구가 떴고요. 실제로 이제 저희 device 기기를 보면은 저희가 슬라이더를 통해서 밝기가 조정되는 거를 여러분들 보실 수 있으십니다. 네, 지금 밝기가 0으로 하니까 완전 어두워져서 지금 잘 화면이 안 보였다가 조금씩 다시 이렇게 올리면은 밝기가 조금씩 높아지는 걸 보실 수가 있으세요. 다시 한번. 지금까지 progress bar 컨트롤하고 저희 슬라이드 컨트롤을 같이 알아봤고요. 다음번 컨트롤 강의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